러브들이 저희들에게 있어서 얼마나 소중한지 모르죠.
알걸요?
아마 러브들이 생각하는 그 마음에 1000만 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정말 하루하루가 러브분들이 있어서 웃으면서 일어날 수 있고, 웃으면서 밥을 먹을 수 있고, 웃으면서 앨범을 준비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진짜 이번 공연을 준비하면서 멤버들도 그렇고 이번 공연 같이 준비하신 스태프분들도 그렇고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하셨을 것 같아요. 근데 그래도 저희들을 믿고 이렇게 따라와준 멤버들과 스태프분들께 너무나 감사하다는 얘기 꼭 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 러브들과 앞으로도 저희 5명은 영원할 것 같네요.
언니?
오, 됐다.
오.
오.
바람 아니, 아, 이거 봐라.
에어컨, 에어컨. 아, 어떡해?
아니 근데 이게 너무 직방으로 일찍으로.
아이폰 있지 않을까요?
가게에서 불 피워도 되죠?
조심 조심 조심. 아니 근데 이거 지금 하면 안 돼. 잠깐만. 이거 끄고 해야 돼. 이거 직방으로 계속 내려와.
진짜? 아니 무슨 회전이야, 회전.
아까 좋다며.
회전, 회전.
아니, 다들 손가락 막아주세요.
손 치면 이게
아니 근데 이거 다 터 아까.
어.
안 돼.
<laughs> 뭐야 이게.
우리 이러고 생일 축하 노래 불러야 되는 거. 아, 뜨거 뜨거 뜨거.
에어컨 꺼주시면.
조심 조심.
잠깐만 꺼주세요. 죄송해요.
꺼졌어. 오, 열 온다, 온다.
위험했다, 위험했다.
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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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껐다.
다쳐, 다쳐. 안 다쳐, 쟤.
아, 종현이요.
아니야, 바람이 왜 자꾸 오는
종현이 아세요?
네네.
여기요, 여기.
아니야, 이거 하나 꺼졌어.
아니야, 이거 꺼졌어.
아니, 아니야, 괜찮아, 이거. 아, 초.
아니야, 꺼져, 꺼져.
안 다쳐, 왜 잠깐만.
꺼져, 꺼져.
아니요.
됐다, 됐다. 빨리, 빨리, 빨리.
주최자 생일 하는 사람 없어요.
하나, 둘, 셋.
네. 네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종현이 생일 축하합니다. 봅시다. 다 같이 봅시다.